국정과제 어원에 대해서 소리를 찾아서 국민께 돌려드리는 국정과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먼저 국회. 국민께서 단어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합니다. 좀 스트레스 안 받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tick-tock. 이게 무슨 소린지 아시죠, 장관님? Tick-tock, tick-tock. 장관 답변. 틱톡이요? 틱톡? 틱톡이라 많이 들어봤습니다. 국회. 아하, 이건 안 놓고 기역자도 모르니 뚝딱 소리 아닙니까? 틱톡은 이거 중국에서 많이 쓰는 틱톡 그거 유튜브 그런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소리 뚝딱 놔두고 왜 틱톡 틱톡 시기가 틱톡입니까? 뚝 똑딱 소리입니까? 또한 tag TAG는 딱 붙다. 그래서 접촉한다는 뜻이고요. DIG dig는 뚝 쳐서 파내는 소리 아닙니까? 뚝딱 딱딱 쳐서 파내는 소리. 장관 답변. 아하, 그러면 contact, take는 딱 붙어버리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tackle, attack는 툭 치는 것이 맞겠네요. 국회. 이제 알아듣네요. 이런 소리 빨리 연구를 더 지속해서 국민께 알리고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국민께 드리는 어원 두 번째, 똑딱 소리를 이번 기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D나 T 초성이고 종성이 G나 C, K의 형태로 나왔을 때 이게 원시시대의 의성어로서 표현하면 뚝딱, 툭툭, 딱딱 이런 형태의 소리이고요. 대표적으로 tick-tock, 시계가 tick-tock 똑딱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tick, tick이라는 건 뭘까요? Tick은 틱톡에서의 줄임말이지만 tick은 틱, 톡톡 때리는 틱장애처럼 톡톡 소리가 기본 소리가 되겠고요. Stalk, stalk를 보게 되면 스토킹 한다고 했을 때 스토킹은 뒤따라가는 발걸음 소리, 톡톡거리는 소리, 톡톡거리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vestige, vestige에서 TIG는 툭툭거리고 톡톡거리는 발걸음 소리. 그래서 발걸음, 발자취, 흔적을 의미하겠습니다. 한자로서는 당연히 우리 조상에서는 이 톡톡 탁탁 소리, 탁탁 때리는 소리, 두들기는 소리가 쫄탁으로 한자로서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tick, stick은 요거는 다의어가 되겠고요. 이 다의어는 stick의 뜻이 찌르다, 막대기, 딱 붙다, 전혀 다른 의미인 것 같지만 정통 우리 소리로 보면은 툭으로 보면은 다 이어지는 소리. 툭 찌르는 거는 막대기가 찌르기 형태를 보면은 막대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툭 찌르면서 또 딱 달라붙게 되는 것은 금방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툭 찌르다에 가까운 단어, 툭툭 치는 건 dig가 되고요. 툭 치는 막대기에 가까운 단어는 stake, stalk. 이 stalk는 아까 톡톡 걸어 다니는 소리, 여기서는 다의어가 되어서 툭 찌르는 막대기, 스틱과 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Stake도 다의어로 볼 수 있고요. Stake도 툭 찌르는 막대기면서 또 이 막대기처럼 툭 찌르는 위험, 위험이라는 말도 있고요. 두 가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ack, attack. Tack는 또 두 가지 의미가 있고, 하나의 압정, 찌르는 도구가 되겠고요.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탁 달라붙다는 의미가 있고요. Attack은 툭 찔러서 공격하는 거. 한자리 역시 칠탁이 되겠습니다. 탁탁 치는 거. 이렇게 막대기로 치는 거, 툭툭 찌르다는 것과 막대기는 항상 연결되어 있다는 거. 이번 기회에 어원상 이런 연결이 있다는 것 연구 결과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tick은 세 번째로 딱 달라붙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거와 유사하게 tag나 contact의 tag은 stick의 tick처럼 딱 달라붙다, 붙어서 접촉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stick은 세 가지 뜻을 찌르다, 막대기, 붙다가 툭툭 찌르는 막대기, 딱 달라붙는 것, 또 툭 찌르는 것, 이렇게 해서 다의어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stake도 다의어고 stoke도 다의어고 tag, tack도 다의어입니다. 이처럼 다의어들은 서로 툭 소리, 탁 소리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talk 같은 경우는 떽떽거리는 소리, 톡톡 떽떽거리는 소리를 의성어로 표현한 것이고요. 이와 관련된 어근은 dict, dictate, 그 다음에 contradict, 반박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툭과 관련돼서는 툭, tug는 툭 잡아당김, 툭 끌어당김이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단어들로는 take, 툭 끌어당겨서 취하는 거, 잡는 거, 모든 take가 상당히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take가 툭 잡아당겨서 자기한테 가까이 놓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duc 어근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것도 duc 어근도 tug랑 같은 의미로서 abduct, 유괴하다, deduct, 떼서 뚝 빼내다, 공제하다, deduct. 한자로 표현한다면 우리 조상들은 툭, 탁, 발탁할 때 탁 뽑아내는 거, 그런 한자를 만들었고요. Dignity, dignity는 dig, 이 dig는 앞에 딕 뚝뚝 파내는 거 하고 같은 소리이고요. 똑똑함, 똑소리 나다, 딱 맞다, dignity 그런 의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원의 소리를 찾아서 똑똑 톡톡거리는 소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똑똑이란 말은 어원상 살펴보면 작은 물체나 물방울이 잇따라 떨어지는 소리나 가볍게 잇따라 두드리는 소리, 옛날 영어에서는 턱은 light touch나 tap, 즉 가볍게 두드림을 의미했고요. 인도 유럽어에서도 stocketi에서 stock talk을 걸음, walking으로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똑 발소리나 똑똑 물소리가 우리나라에서도 쓰이지만 당연히 인도 유럽어에서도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talk, 앞에서 언급했듯이 턱 걸음걸이, 스토킹. 또 그 다음 단어로는 investigate, vestige, 이게 하나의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vestige가 investigate 안에 vestige가 들어있고요. vestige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툭툭거리는 발걸음의 흔적, 이 흔적 vestige를 in, 안으로 들여다보는 게 조사하는 거, 지금 발자국을 조사하는 거, 이게 바로 investigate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똑똑 물소리, 물 떨어지는 소리가 있겠습니다. 똑똑 물소리는 조상들도 떨어뜨릴 탁, 방울져 떨어뜨리다는 의미로 한자를 만들었고요. 이 똑똑 소리는 stagnant, 턱턱 떨어지는 물소리, 물이 흐르지 않는, 물 등이 흐르지 않아서 침체되어 있고 발전이 없고 고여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똑똑함, 떡소리를 활용해서 총명하다는 의미, 그 다음에 딱이다, 딱 맞다. 그래서 한자로 표현하면 덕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dignity나 indignant의 dig는 딱딱, 앞서 dig는 딱딱, 똑똑 소리로 땅을 파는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딱딱 소리 나고 딱인 사람, 똑똑한, 덕이 있다. dignant, dignity, indignant, indignant는 덕이 없는, 무례한 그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딱 붙다, 딱 들어온다, 취한다 이런 말은 take는 당연히 몸에 딱 들어와서 취하고 감각에 접한다, 이 말로 인식하다, 얻을 득, 득하다, 깨달음, 헤아릴 탁, 어원, 인도 유럽어 어원으로 보더라도 decus, 딱 들어맞다, proper. 그 다음에 이건 또 확장하기 전에 dec은 탁, 탁 들어와서 감각으로 perceive, 인식하다가 되겠습니다. 라틴어 decus 같은 경우도 딱 맞는 사람, 딱인 사람, honor, esteem, 덕이 있고 존경할 만한 이런 의미가 되고 있고요. 이 딱이 take가 인식하다는 의미에서 고대 그리스어에서는 dogma, 생각이고 dokeo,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dokeo. 그래서 이 딱 take, 받아들인다, 생각을 담다, dogma, doctrine. 이것은 교리나 신조, dogmatic 하면은 자기 생각에 빠져서 독단적인 dogmatic. 그 다음에 technique, technology. 이것은 딱딱 소리 내면서 닦다, 학문을 수양하다, 인식하다. 그래서 인식되는 기술, technique, technology. 그 다음에 dexterous. 이것은 아주 딱 잘, 딱 맞게 한다, 유능하다, 오른손으로 잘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이처럼 똑똑 소리에서 발소리, 물소리, 똑소리 난다, 총명하다, 생각을 담다, 아주 딱이다, 잘한다, dexterous, 덕이 있다, 똑소리가 난다, dignity, indignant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어원의 소리를 찾았어. 이번 시간에는 떡 치는 소리. 떡 치기 위해서는 떡을 일단은 반죽을 떡매로 몽둥이로 떡떡 쳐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들이 조합을 해서 나오는 소리가 떡 치는 소리고요. 이 dough, 먼저 이 반죽은 dough라고 하는데 doug가 우리의 떡이고 영어에서는 G가 발음이 묵음화 되었습니다. 당연히 독일에서는 Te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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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gh이고요. Swedish, 스웨덴에서는 떡. 그대로 우리말의 떡이 살아있고요. 인도 유럽어에서 떡 친다는 의미, 딱딱딱딱 두드리면서 knead, 반죽하다, 모양을 폼을 만들다, mold 주조한다. 결국 떡 친다는 말은 무엇을 만들어내는 거죠? 반죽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 떡을 치기 위해서는 딱딱 치는 소리의 이 충격, stigma. Stigma는 툭툭 쳐서 상처를 내고 흉터를 내고 중상모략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Stigma. Instigate, stick, stick 앞서 봤듯이 stick은 찌른다는 의미죠. stick, stick. 그리고 툭툭 쳐서 자극하다. Instigate. 그 다음에 이 또 한 가지 이 떡 치는 소리 중에 dough stigma, 치다는 소리. 그 다음에 이 관점은 스틱처럼 이 떡매, 몽둥이에 있겠습니다. Stalk, 줄기, stalk, 이것도 줄기, stake, 이것도 막대기. 이 막대기나 줄기, 툭툭 치는 거는 앞서 살펴봤듯이 막대기나 줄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스틱처럼 툭툭 치면서 붙이거나 막대기 스틱이 되겠고요. Tack도 압정을 이렇게 붙이다 그런 의미로 tack도 이 두 가지 딱 붙이거나 어떤 찌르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stock. Stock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요. 스틱처럼 막대라든지 줄기, 그 다음에 stack, 딱 달라붙어서 쌓다, 쌓다, stack, 쌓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stock 같은 경우는 창고에 쌓인 상품, 재고를 뜻하게 되겠습니다. Stock.
그 다음에 tag. Tack은 stack처럼 딱 달라붙어서 쌓다. 그래서 딱 달라붙이다. 그 다음에 tack이 ch로 발음이 변화하게 됩니다. Tack에서 touch로, attach로 가면 발음이 변화하더라도 이게 어떤 물건에 타다, 올라타다 하듯이 타치, 탁 두드리다. 그래서 붙이다, 타치하다. 그 다음에 tack의 또 하나는 tackle, attack, 툭 치다가 되겠습니다. 툭 치는 태클이나 attack 공격하다, 툭 공격하다. 또 한 가지 stake. Stake 같은 경우는 툭 치는 막대기에서 어떤 찌른다는 의미에서 위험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원의 소리를 찾아서 이번에는 떡 치는 소리에서 떡지다, 떡지다를 살펴보겠습니다. Dough의 떡에서 텍스트, 이것도 어떤 글자라고 보지만 글자는 글의 짜임새입니다. 글자 한자가 아니라 하나의 글의 구조, 글의 구조가 떡의 반죽처럼 짜임새 있게 보인다고 해서 텍스트, 하나의 텍스트는 결합된 글자들의 모양을 의미하겠습니다. 텍스트. 그래서 우리말도 떡지다에 관련된 말은 딱지라든지 딱지지다, 덕지덕지 붙다, 덕게, 그래서 겹으로 쌓이거나 붙은 것. 덕다라고 하면은 때가 올라 몹시 찌들거나 때가 덕지덕지 묻다, 덕다. 덕다는 덥다의 방언입니다. 덕다나 덥다. 그 다음에 라틴어에서도 textus, 어떤 텍스처, 구조, 직물, 어떤 일의 구조를 textus라고 합니다. Texture. 이건 아마 떡을 지게 짜는 겁니다. 이거 모양을, 직물을 짜는 모양이 tex, tex. 이를 텍스트, 떡진다, 떡지는 직물, texture, textile. 이게 짜여진 직물을 의미하게 되어 있습니다. 덕지덕지 붙어서 딱지가 되는 거. Pretext. 이것도 부르르 튀어나와서 앞에서 떡을 떡칠하는 거죠. 턱칠. 앞에 보이는 면을 떡칠함으로써 겉을 가리고 구실, 핑계, pretext.
Protect는 부르르 튀어나와서 닦다, 이 덮다, 덮다. 그래서 앞을 덮다, 앞을 덮어서 보호하는 게 되겠습니다. Protect, detect는 떼서 D, 떼서 덮다, 덮다, 덮은 것을 뗐다. 그래서 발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Detect, detective 하면 탐정, 찾아내는 탐정이 detective가 되겠고요. Tax는 딱지딱지 덕지덕지 붙어서 어떤 거래가, 물건의 거래가 있으면 거기에 덕지덕지 붙은 세금, tax, 추가로 내야 되는 돈이 되겠습니다. 라틴어 어원에서 보듯이 tag, tag는 cover, 덮다, 덮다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국정과제 어원의 소리를 찾아서 D, T로 초성이 DT고 종성이 G, C, K 형태인 우리 소리에서는 떡, 턱 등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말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을 살펴보면 툭하니 억하고 쓰러졌다라는 과거 박종철 열사 고문 사건에서 유명한 말이고 현재도 자주 쓰이는니다. 떡소리 난다, 딱딱한 떡 등등 우리말에 흔히 쓰이는 표현들이고 당연히 영어에서도 이러한 DT 플러스 GCK 형태가 흔한 형태입니다. 장관 답변. 그러면 영어에서 DT 플러스 종성의 GCK가 오는 형태가 결국은 우리말의 툭, 탁, 똑, 딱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을 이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회 답변. 역시 원시시대는 의성어로 의사소통을 했고 이 자연의 소리라든지 동물의 소리로 이루어진 원시 언어가 의성어였고 여기서 점차 언어를 형성했다는 점에서 최초에는 언어가 서로 통했다는 겁니다. 민족이 형성되기 전에 인도 유럽 쪽에서는 하나의 대륙, 유라시아 대륙이었고 언어가 서로 통했다는 것은 알 수가 있고, 점차 민족이 형성되면서 서로 분리가 되면서 언어가 나눠지고 인도 유럽어 등등 언어가 분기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장관님, 이처럼 두 가지 언어를 서로 비교 연구함으로써 서로의 언어를 더욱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국민들이 애우는 고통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도록 신속히 이 내용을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살려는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더욱더 자세히 보기를 원하시는 경우는 우리소리로 읽는 영어 어원 voca 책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